안녕하세요. 데카론 팁앤톡입니다. 오늘은 엘론옴 성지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엘론옴 성지 이벤트는 다양한 보스들과 필드 기믹들을 헤쳐나가는 다이나믹 필드 이벤트입니다. 수많은 적들을 상대로 엘론옴 성지 맵 전체를 누비며 용인족의 인장과 각종 아이템들을 노려보세요. 첫째, 이벤트 참여하기. 엘론옴 성지 이벤트는 엘론옴 성지에서 매일 오후 4시, 8시 그리고 12시에 진행됩니다. 계곡의 틈에서 레벨 155 이상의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는 엘론옴 성지는 계곡의 틈에 위치한 NPC 이그낙을 통해 이동할 수 있으며 엘론옴 성지 이벤트와 관련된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엘론옴 성지는 평소에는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으나 이벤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엘론옴 성지 지역의 입구에서부터 엘론옴 인던까지의 길 일부가 제한되니 이 부분 참고하세요. 둘째, 이벤트의 순서. 엘론옴 성지의 이벤트는 다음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벤트가 시작되기 전 엘론옴 성지에 있는 캐릭터들은 모두 계곡의 틈으로 이동됩니다. 이후 캐릭터가 엘론옴 성지로 재진입하면 엘론옴 성지 입구 근처 성벽에 문이 생성되어 통행이 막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시작되면 화면 상단에 안내문이 나오게 되며 성벽의 문을 파괴하고 몬스터 65마리를 처치한 뒤 보스 몬스터 수비대장 이럭트를 처치합니다. 엘론옴 성지의 내부로 이어지는 길이 열리게 되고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를 건너오면 85마리의 몬스터와 필드에 있는 5개의 마법 트랩 제거 장치를 파괴해야 합니다. 마지막 마법 트랩 제거 장치를 파괴하면 보스 몬스터 3인의 수호자들이 소환되며 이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그 후 필드에 있는 3개의 수호탑을 파괴하면 소환되는 보스 몬스터 4인의 기사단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마지막 4인의 기사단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는 것으로 이벤트는 종료됩니다. 추가적으로 엘론옴 성지의 필드 이벤트가 시작될 때 입구까지 이어지는 길이 막히기에 만약 엘론옴 성지 내의 인던을 클리어하고 나왔다면 맵을 가로질러 계곡의 틈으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 엘론옴 인던의 입구 옆 NPC 헤이즈를 통해 엘론옴 성지의 입구로 이동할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세요. 셋째, 용인족의 인장과 제작. 엘론옴 이벤트의 몬스터들을 처치하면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중 용인족의 인장은 중요한 아이템으로 제작 기능을 이용해 다른 아이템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엘로놈과 드라비스 비밀 통로에 숨겨진 방으로 들어가는데 필요한 꿈의 가루, 드래고닉 라크리메를 제작하는데 필요한 마법의 크리스탈, 길드 프론티어 포인트를 위한 무역증서, 이외에도 다른 액세서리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엘론옴 성지의 필드 이벤트를 하면서 몬스터들이 드랍하는 용인족의 인장을 꼭 모아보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데카론 팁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